풍성한 바다로 저희를 축복해주신 하느님 찬미 받으소서 아름다운 오름과 돌과 숲 제주를 지껴주신 하느님 찬미 받으소서 오진 바람과 파도와 역사의 아픔을 겪고도 좌절하지 않고 인고의 삶을 이어오도록 저희 세상들을 다시 일으켜 서주시고 지켜주신 하느님 찬미 받으소서 제주가 지난 세월의 고통을 딛고 일어나 참된 평화의 섬이 되게 하여 주소서, 이제 참된 평화를 이루기 위하여 저희가 물질적인 탐욕으로부터 자유롭게 하여 주소서, 눈앞에 이익을 추구하며 개발의 포로가 되어 주님께 은혜로이 내려주신 자연을 분별하게 파괴하고, 은혜하는우리를받아가게지게 하소서, 인간들이 의지하는 군사력이 그 결고이 땅에 평화를 주는 보증이 될수 없음을 깨닫게 하여 주소서. 칼을 잡는 자는 모두 칼로 망한다는 주님의 말씀을 깨닫고, 인간들이 만든 무기와 힘에 의존하기보다 주님의 자비와 건능에 의지하게 하여 주소서. 주님께서 선수, 민족들 사회에 십자가를 주시고, 수많은 백성들 사이에 심판까를 지어 주소서 주리하는죄희가 칼을 쳐서 보습을 만들고 창을 쳐서 낫을 만들리이다 주님 이 제주가 세상에 참된 평화를 실현하는 낙원이 되게 하여 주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아멘